안녕하세요. 스포츠 픽스터 리키입니다. 오늘은 축구 분석으로 적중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축구 분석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각 팀들의 최근 전적 및 상대 전적입니다. 축구는 경기의 흐름을 매우 많이 타기 때문에 연승 중인지 혹은 연패 중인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최근 두 달 이내 경기만 체크합니다. 모든 스포츠에서 가장 중요한 분석 중 하나가 바로 각 팀의 라인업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상자, 결장자 확인은 필수겠죠. 높은 적중률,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입니다. 1차적인 분석이 끝났다면 이제는 어떤 팀이 베팅하기 좋은 팀일까요? 연승하고 있는 팀도 좋고 핵심 선수들이 모두 출전하는 경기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겨야 하는 동기를 갖고 있는 팀, 그 팀에 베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리그 우승을 위해 점수가 더 필요한 상위권 팀, 컵대회 진출을 위해 순위를 지켜야 하는 중위권 팀, 강등 탈출을 위해 반드시 1승이라도 가져가야 되는 하위권 팀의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미 리그 우승이 확정되었거나 승격이 확정된 팀들은 반드시 승점을 거둬야 할 필요가 없기에 다음 시즌 혹은 컵 대회 준비를 위해 남은 경기에 절대 사력을 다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축구 분석을 할 때에는 항상 해당 팀의 동기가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더 강력한 동기를 가지고 있는 팀에 베팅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축구는 흐름과 홈 원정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홈 원정 연승 연패의 유무도 확인해야 됩니다. 아무리 강팀이어도 원정 경기에서는 전력을 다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석 전 홈과 원정 경기인지를 살펴보고 앞서 말씀드린 분석법들을 하시는 것도 축구 적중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